진주시는 어제 오전 열한 시 진주시청에서 진주시의회와 진주시 소상공인연합회, 서경방송이 함께하는 소상공인 희망 캠페인 상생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코로나십구로 경제활동과 소비심리가 위축돼 경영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응원하고 긍정적인 소비촉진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서경방송에서는 소상공인 희망 판로 잇기라는 주제로 캠페인 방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진주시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추천하는 소상공인들이 방송에 출연해 자신의 매장 소개와 함께 다음 출연자에게 응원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조규일 진주시장은 다 같이 힘을 모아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지난 이일 진주사랑 상품권 십억 원어치를 십 퍼센트 할인해 추가 판매하는 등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을 위한 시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